안녕하세요. 습관의힘제이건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정말 좋은 주말이라서 등산을 정상까지 다녀왔습니다. 등산을 하면서 등산 다이어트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 생각해서 오늘의 주제는 등산의 다이어트 효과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하면 등산을 정말 많이 가는데요. 요즘처럼 낮이 긴 계절에는 일주일에 날씨가 안 좋은 날을 제외하고는 거의 매일 등산을 가는 편이죠. 왜 많은 운동 중에서 등산을 선택했냐면, 일단 여러분은 살을 빼려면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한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죠? 그럼 유산소 운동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달리기잖아요. 근데 저는 달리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유산소 운동을 해보다가 저한테 맞는 유산소 운동이 사이클이랑 수영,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산이 저한테 잘 맞았어요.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등산 다이어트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등산 다이어트의 장점 첫 번째는 달리기보다 지루하지 않다는 겁니다. 등산 코스에 따라서 오르막과 내리막, 그리고 평지가 반복되는데 이건 마치 의도치 않게 인터벌 트레이닝 효과를 내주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죠. 그리고 제가 경험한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것이었어요. 등산은 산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공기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산을 오르다 보면 다양한 새소리, 바람소리, 그리고 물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이렇게 땀을 흘리고 산을 오르다가 정상에 도착해서 눈앞에 딱 펼쳐진 풍경을 보면 스트레스가 확 풀리죠. 이건 등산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공감이 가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경험한 세 번째 장점은 엄청난 운동 효과였어요. 등산에서 오르막을 오를 때는 대표적인 하체 운동인 런지와 그 자세가 유사해요. 그래서 아주 오랜만에 등산을 해보신 분들은 다음날 허벅지와 엉덩이, 그리고 종아리, 심지어 배에까지 알이 배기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이건 그 부분이 모두 운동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당장 네이버에서 등산의 칼로리 소모량을 검색해 보시면 다른 유산소 운동들에 비해서 칼로리 소모가 높은 운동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럼 등산은 장점만 있을까요? 그건 아니죠. 제가 경험한 등산 다이어트의 단점 첫 번째는 벌레가 많다는 거예요.
요즘처럼 모기가 많은 계절에는 등산을 다녀오면 무조건 두세 방씩은 모기에 물려요. 물론 이건 해충기피제를 뿌리면 해결되는 문제지만요. 자, 두 번째 단점은 사실 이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바로 발목과 무릎에 부담이 많이 간다는 거예요. 특히 내리막을 내려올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발목을 삐끗하는 순간 다이어트고 나발이고 병원 신세를 져야 하니까요. 반드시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바닥이 미끄럽지 않고 쿠션감이 있는 신발을 신고 등산을 해주세요. 물론 무릎 보호대와 발목 보호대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그럼 이번 주 주말에는 등산 한번 다녀오시는 게 어떨까요?